혹시 요즘 이런 적 있으셨나요? 아까까지 손에 들고 있던 물건을 어디다 뒀는지 기억이 안 나거나 냉장고 문을 열었는데 내가 뭘 꺼내려던 거였지? 하고 멍하니 서 있었던 적. 그럴 때 대부분 이렇게들 말씀하시죠. 아휴, 나이 들어서 그래. 그런데 정말 그럴까요? 혹시 치매가 보내는 신호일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 영상에서는 바로 그 이야기, 치매를 막는 생활 속 습관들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릴까 합니다. 누구나 따라할 수 있고 매일 십 분이면 충분한 습관들이에요. 건강한 뇌를 지키기 위해 오늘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치매, 단순한 노화 현상이 아닙니다. 우리가 흔히 기억력이 떨어졌다고 하면 아유, 나이 탓이지 하고 넘기곤 하죠. 하지만 치매는 단순한 노화 현상이 아닙니다. 치매는 뇌세포가 서서히 죽어가면서 기억력, 판단력, 언어 능력, 감정까지 영향을 주는 질병입니다. 다행히 최근 연구에 따르면 전체 치매 환자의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는 생활 습관만 잘 관리해도 예방이 가능하다고 알려져 있어요. 말 그대로 우리가 매일 어떻게 사느냐가 치매를 막는 열쇠가 된다는 거죠. 치매 초기 신호, 그냥 넘기면 안 됩니다. 치매는 갑자기 오지 않습니다. 그 전에 뇌는 분명히 이상 신호를 보내고 있어요. 문제는 그걸 우리가 그저 건망증이라 생각하고 그냥 지나쳐 버린다는 겁니다. 치매의 초기 증상은 이렇습니다. 자주 쓰는 물건을 엉뚱한 곳에 두고 기억을 못한다. 같은 이야기를 반복해서 한다. 날짜나 요일, 계절을 헷갈린다. 익숙한 길에서 방향 감각을 잃는다. 간단한 계산이 어려워진다. 말이 잘 안 나오거나 단어가 생각나지 않는다. 성격이 갑자기 변하거나 감정 기복이 심해진다. 이런 증상이 여섯 개월 이상 계속된다면 반드시 병원에서 검사를 받아보셔야 합니다. 하지만 너무 걱정하진 마세요. 지금부터 알려드릴 생활 습관만 꾸준히 지켜도 충분히 예방하거나 진행을 늦출 수 있습니다. 치매 예방을 위한 핵심 습관 다섯 가지, 전문가들이 공통으로 권하는 치매 예방의 핵심 습관 다섯 가지를 먼저 정리해 드릴게요. 매일 두뇌 자극 활동하기, 가벼운 운동으로 뇌혈류 늘리기, 사람들과 자주 대화 나누기, 건강한 식단 유지하기, 숙면으로 뇌 회복 시간 확보하기. 이제 하나씩 구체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일. 매일 두뇌 자극하는 활동하기. 뇌도 근육처럼 쓰지 않으면 퇴화합니다. 매일 뇌를 쓰는 습관을 들이셔야 해요. 가장 쉬운 방법은 신문을 소리내어 읽는 것입니다. 입으로 읽고, 귀로 듣고, 눈으로 보고 내용을 이해하는 과정이 모두 뇌의 활동으로 연결되기 때문이죠. 또는 일기 쓰기, 퍼즐 맞추기, 숫자 계산하기, 간단한 외우기 놀이도 좋아요.
예를 들어 오늘 아침 반찬 다섯 가지를 순서대로 말해보는 것도 훌륭한 뇌 운동이 됩니다. 이. 매일 가벼운 운동하기. 하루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 걷기만 해도 뇌로 가는 혈액순환이 활발해져서 치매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햇볕을 쬐며 걷는 건 비타민 디 합성과 기분 조절 호르몬인 세로토닌 분비에 좋기 때문에 우울감도 함께 줄일 수 있어요. 걷기가 어려우신 분들은 집에서 발끝 들기, 팔 돌리기 같은 간단한 운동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매일 몸을 조금이라도 움직이는 습관이에요. 삼. 매일 사람과 대화하기. 하루에 세 사람 이상과 이야기해보세요. 그게 대면이든 전화든 상관없습니다. 사람과 말을 나누는 순간 기억을 떠올리고 표현하고 반응하고 다시 생각해서 대답하는 이 모든 과정이 뇌를 가장 활발히 움직이게 만듭니다. 특히 혼자 사시는 어르신들은 의식적으로 통화나 만남을 계획하셔야 합니다. 하루 한 통의 전화가 치매를 예방하는 열쇠가 될 수 있어요. 사. 식사로 뇌 건강 챙기기. 치매 예방에 좋은 대표적인 음식들을 말씀드릴게요. 먼저 등푸른 생선이 있습니다. 고등어, 참치, 꽁치, 연어 같은 생선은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해서 뇌세포를 튼튼하게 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다음은 견과류입니다. 호두, 아몬드, 캐슈넛 같은 견과류에는 항산화 물질과 비타민 이가 많아서 뇌 노화를 늦추는 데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채소와 과일입니다. 특히 브로콜리, 시금치, 당근, 블루베리, 사과 같은 음식은 뇌를 보호해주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매일 조금씩 섭취하시면 좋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음식군이 있습니다. 바로 발효식품이에요. 김치, 된장, 청국장 같은 발효된 음식은 장내 환경을 좋게 만들어주고 그 장 건강이 뇌 건강과도 연결되어 있다고 알려져 있죠. 마지막으로 콩과 잡곡입니다. 흰쌀밥보다는 잡곡밥을 드시고 두부, 콩나물 같은 콩 음식은 혈당 조절에도 좋고 혈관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 반대로 피하셔야 할 음식들도 있습니다. 과자, 햄, 소시지 같은 가공식품, 정제된 흰쌀이나 흰빵, 설탕이 많이 들어간 음료, 그리고 마가린이나 쇼트닝이 들어간 빵과 과자 같은 음식은 치매 위험을 높이는 음식들이기 때문에 되도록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오. 밤잠은 약, 숙면 습관 들이기. 잠자는 동안 뇌는 하루 동안 쌓인 노폐물과 독성 단백질을 청소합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알츠하이머를 유발하는 아밀로이드 베타라는 단백질이에요. 밤 열 시에서 새벽 두 시 사이에 이 뇌 청소 작용이 활발해지기 때문에 그 시간대에는 숙면을 취하는 게 중요합니다. 불면증이 있다면 자기 전에 따뜻한 물로 족욕을 하거나 차분한 음악을 듣고 조명을 어둡게 해서 몸을 이완시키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하루 치매 예방 루틴 예시. 하루를 시간대별로 어떻게 보내시면 좋은지 치매 예방 루틴 예시로 정리해 드릴게요. 먼저 아침입니다.
잠에서 깨신 직후에는 신문을 소리내어 오 분 정도 읽어보세요. 그 다음에는 전날 있었던 일을 천천히 떠올려 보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손가락 스트레칭을 하면서 간단한 숫자 계산을 해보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오전에는 가볍게 산책을 해보세요. 공원이나 마트까지 걷는 것도 좋고 햇볕을 받으며 걸으면 비타민 D도 생성되고 기분도 더 좋아지실 겁니다. 길에서 사람들과 눈을 마주치며 인사하는 것도 작은 뇌 자극이 됩니다. 점심을 드신 후에는 이십 분 정도 짧은 낮잠을 자보세요. 잠시 눈을 붙이는 것만으로도 오후 뇌 활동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일어나신 후에는 가족이나 친구에게 전화 한 통 하시고 오늘 날짜와 요일, 그리고 방금 드신 반찬이 뭐였는지 말해보는 것도 두뇌 자극에 좋은 방법입니다. 저녁에는 조용한 음악을 들으시거나 감사했던 일을 세 가지 정도 떠올려 보세요. 예를 들면 오늘 날씨가 좋았지, 산책 중에 이웃이 웃으며 인사해줬지, 반찬이 입맛에 딱 맞았지 같은 소소한 기억들이 긍정적인 감정을 만들어줍니다. 식사는 너무 늦지 않게 뇌에 부담을 주지 않는 메뉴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밤에는 열 시 전에는 잠자리에 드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조명을 어둡게 하고 스마트폰이나 티비는 멀리 두시고 조용히 눈을 감아보세요. 이렇게 숙면을 취하면 뇌는 그날 하루 쌓인 노폐물을 청소하게 됩니다. 치매는 막연히 두려워할 병이 아닙니다. 알고 예방하고 관리하면 오랫동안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알려드린 작은 습관 하나, 하루 십 분의 투자로 여러분의 뇌 건강은 분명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가족과 친구들에게도 이 내용을 꼭 알려주세요. 그리고 앞으로도 매일 요즘 건강 이야기와 함께 건강한 습관을 함께 만들어가요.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